자, 오십오 번 봅시다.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꼭지점 에이비씨에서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지금 L에 내리고 있는 거야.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이 각각 디이에프일 때 에이디는 사 센티미터, 씨에프도 사 센티미터, 비이는 육 센티미터일 때 지금 이 L을 기준으로 회전을 하게 됐을 경우 그 회전축으로부터 수직이 되는 선을 그어줬대. 그리고 그 단면이 최대가, 최대 넓이가 되는 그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본 거야. 자, 그러면 요 놈이 회전을 하게 됐을 때 어떻게 나와? 얘는? 이 선을 기준으로 보면 요거를 회전하게 되면 원 기둥이 나오고, 따라서 요거 지금 회전한 놈 그려볼게. 자, 이렇게 원 기둥이 나올 거고, 요 놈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만약에 이 직사각형처럼 직선이었을 경우 또 여기에 원 기둥이 생기겠지만 아니지. 이 B를 기준점으로 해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 튀어나온 점까지 요렇게 요렇게 여기 이 점께서 요렇게 요렇게 튀어나온 부분의 모양이 그려진다라고. 튀어나온 부분에. 됐어? 요렇, 요렇게 회전체가 된 거야. 이렇게 이렇게 회전체. 자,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 회전축과 수직인 놈을 그으면 대략적으로 요렇게 그어지는 거잖아. 그랬을 때 여기 사이에 있는 이 단면의 넓이가 최대를 되는 걸 물어본 거잖아. 그럼 누구겠어? 당연히 여기밖에 없겠네. 여기를 그으면 되겠네. 왜? 최, 최고 높이 있는 거니까. 단면의 면적이 제일 넓은 데는 여기겠지. 그럼 이 자른 단면을 한번 데리고 와볼게. 원으로서. 원 기둥이니까 요렇게 되겠네. 아, 좀 더 원처럼 그려보자. 자, 원처럼 그렸는데 요 단면을 데리고 온 거야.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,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가 되겠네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
사번.
여기 넓이잖아. 그럼 어떻게 해?
아,
파이 r 제곱 삼십육 빼기 파이의 사로 만들어지는 원의 넓이 십육.
삼십육 파이,
답은 이십 파이.
차.
그래서 사 번 끝.
근데 대충 머리만 써도 할 수.